아이고야, 46km인데? 아이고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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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냥 난리도 아니네요. 아, 뒤에 그냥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저는. 뻔할 뻔짜인데 밟으면, 오! 흔들리죠. 흔들리죠. <laughs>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선글라스, 보잉 선글라스가 나왔습니다. 늘 제가 쓴 선글라스 관심 많으셨죠? 사실 제가 썼던 거는 레이뱅의 안경이었고, 저희 몰에서는 메트로시티와 2년 전부터 전략적 제휴에 의해서 굉장히 좋은 금액에, 메트로시티 여러분들 많이 아시죠? 드라마 PPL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좋은 선글라스들도 저렴한 금액에 팔고 있었는데, 늘 노사장이 즐겨 쓰던 이 보잉 선글라스를 사고 싶다라고 했는데, 사실 메트로시티 우리 한국 코리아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얼굴형, 유럽하고 동양인과 서양인의 얼굴형이 다르기 때문에 동양인들에 맞는 그런 스타일의 안경을 판다라고 해요. 근데 제가 쓰는 이 보잉 선글라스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줬었고 구매하고 싶다라고 해서 제가 늘 썼던 레이뱅을 안내해 드렸는데, 이제 메트로시티 실장님 대표님이 그건 아니다, 노사장이 우리 선글라스를 쓰는데 우리 걸 팔아야 되지 않냐 해서 한정판을 만들었어요. 말도 안 되게 진짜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안경 아래 지금 상세 페이지를 보여드리겠지만 노보스 렌즈가 칼 사이즈 렌즈입니다. 굉장히 좋은 렌즈예요. 렌즈에 아예 노보스를 박았고요. 제가 쓰고 있는 건 서양인들 얼굴 체형에 맞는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 요건 저희가 50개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동양인들 얼굴 약간 이 평면 팁이죠. 평면에 어울리는 사이즈는 조금 커요. 요거는 저희가 250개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300개만 한정 판매로 할 거고요. 이게 테나 렌즈나 이걸 넣으면서 사실 좀 가공비가 들어가다 보니까 저희가 금전적인 부담으로 많은 수량은 준비 못해서 300개만 한정 판매를 할 거고요. 옆에 보시면 미세하게 001, 002가 쭉 있는데, 저희가 인쇄를 잘못해서 전부 다 001로만 <laughs> 찍혔습니다. 원래는 이제 숫자가 바뀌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점은 죄송한데, 어쨌든 수량은 딱 300개만 있고요. 굉장히 가볍고 썼을 때 스타일 나고요. 지금 같은 진한 가을 햇빛에서는 굉장히 멋있습니다. 운전할 때 남자들의 선글라스, 상남자를 보여주는 선글라스는 뭐니 뭐니 해도 보잉 선글라스죠. 파일럿들이 좋아하는 거고, 사실 여기 CF처럼 탑건을 우리가 좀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여건이 되지 않아서 노보스몰에 지금 가시면 요게 있고, 요거를 썼을 때 실제 느낌이 어떠냐, 지금부터 보는 티구안 영상을 쭉 보시면 제가 운전 중에 쓰고 나온 선글라스가 요겁니다. 그러니까 운전 중에 어떤 느낌으로 보여지는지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고 노보스몰로 고고 하시죠.
And this is how we do it.
자, 이제 본격적으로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지금 100km 고속도로에서 100km로 달리고 있는데 미션은 현재 6단에 들어가 있고요. RPM은 약 2000 정도. 자, 여기서 이제 7단 항속이 걸렸어요. 걸렸더니 약 한 1600, 700 RPM에 100km 정도니까 엔진의 그 출력이 높지 않기 때문에 100km에서 아주 낮은 RPM을 유지는 못하는 것 같고요. 하지만 부하가 걸리지 않으면 어쨌든 연비는 좋겠죠. 자, 지금 달리고 있을 때 굉장히 부드러운 승차감을 주는데 아래쪽에서 윙하고 움직이는, 이건 아마 웬만한 사람들이 발바닥 악셀 페달을 통해서 이 진동을 느낄 거예요. 이게 스틸이 방대하게 들어갔을 때 나오는 느낌이거든요. 아래쪽에서 특히나 이 가운데 요 앞쪽에 있는 엔진과 미션을 잡아주는 그 마운트, 그 스틸로 된 거를 통해서, 그리고 되게 작은 서브 프레임이기 때문에 모든 스트레스가 그쪽으로 다 응집이 되는 것 같아요. 응집이 돼서 지금 나한테 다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가 스프링하고 댐퍼를 되게 부드럽게 세팅을 했기 때문에 낮은 속도에서는 부드러운 승차감을 주면서 가는데, 이렇게 이제 속도가 빨라지면서 홈이 파여 있는 데나 요철 구간 같은 데를 110, 100km 정도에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여지없이 앞쪽에 서브 프레임이 빈약함과 뒤쪽에 제가 하체 후리기 할 때 얘기했던 부족한 메인 프레임의 강성들이 여지없이 드러납니다. 굉장히 안 좋아요. 이거는 안 좋다고 말하는 게 맞을 거고, 이거를 못 느낀다 그러면 본인이 약간 둔감한 체질인 거죠. 그리고 아니면 또 티구안의 오너로서 느끼기 싫은 거죠. 이거는 사실 이 정도면 동승자나 뒤에 타는 사람들은 100% 멀미가 오게 될 거고 아마 필요하게 될 거예요. 지금도 보면 미션이 단수가 6단 7단에 왔다 갔다 했을 때 동력 체결에 있어서 매끄럽지 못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기에 들어간 이 습식 DCT 7단은 게트락 거였으면 아마 되게 좋았을 건데, 이거는 폭스바겐에서 방대하게 제타니 뭐니 여러 차에 넣기 위해서 아마 저렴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하드웨어적인 것도 그렇게 강하지 않고, 게트락이었으면 아마 분명히 열교환기가 달렸을 거예요. 근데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도 저는 부족함이 보이고, 소프트웨어 로직도 비싸지 않아요. 지금도 울퉁불퉁할 때 들어갈 때 보면 굉장히 저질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제가 되게 싫어하는 느낌이거든요. 하체와 운전자가 따로 노는 느낌. 얘가 지금 갖고 있는 서브 프레임은 절대적으로 안정감이 있거나 고속에서 차를 꽉 잡아줄 수 없어요. 저렴하게 그냥 시내에서 살살 타는데 맞게끔 세팅이 된 거고, 지금 110, 아직 이제 110 왔다리 갔다 고속도로에서 문제가 안 되게 달리고 있는데 불안합니다. 그리고 차선 변경 들어가면요, 야, 이거는 안 좋죠. 굉장히 안 좋고, 뒷바퀴 서스펜션이 얘는 뒤에 휘청휘청합니다. 120 정도 되니까 뒤에 휘청휘청하고요. 뒷바퀴 서스펜션의 어떤 구조적인 특성도 부드럽게 그냥 뭐 가볍게 싸게 뭐 이렇게 움직이는 거 말고는 특장점이 거의 없어요. 고속에서 절대로 이 차를 잡아줄 수 없고, 또 말합니다. 오너분들이 노사장님 그 차 타고 120, 130을 아무도 안 달려요. 네, 안 달리시면 돼요. 안 달리면 좋습니다. 누가 제가 뭐 안 달리는데 나쁘다고 말하진 않아요. 안 달리면 좋아요. 예, 다른 차도 다 좋습니다. 안 달리시면 돼요. 하지만 나는 이 차를 사는 오너들이 또는 이 차를 구매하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고속도로를 타고 가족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본인이 혼자 출퇴근하면서 고속도로를 타면서 120까지는 그래도 종종 밟는 경우가 생긴다라고 했을 때 상당히 많이 부족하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굉장히 부족하고요. 터널을 지날 때는 aerodynamic에서 굉장히 차가 aerodynamic에 약간 민감해지는데, 터널을 지날 때 지금 피칭, 앞뒤로 흔들리는 것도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아 aerodynamic도 그렇게 좋지도 않고 앞뒤에 서스펜션이 강하게 차를 제어를 못하고 있는 거고, 댐퍼도 부드럽게 세팅된 거 말고는 저는 크게 장점을 찾지를 못하겠습니다. 지금 뭐 영상 초반에 제가 말했던 이 한정판 선글라스가 지금 끼고 있는 요겁니다. 노보스 인더스트리가 딱 여기 새겨져 있는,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아마 구매는 서두르셔야 될 거고요. 칼 사이즈 렌즈로 굉장히 좋은 거기 때문에 아마 가격 대비 굉장히 만족도가 높을 겁니다. 얼굴이 넙대대한 분들은 분명히 큰 사이즈를 사야 됩니다. 노사장처럼 이렇게 얼굴이 좀 약간 조각미남처럼 생긴 사람들이 작은 사이즈를 사야 되고요. 자, 마지막 관문인 winding에서 뭐 말할 것도 없거든요. 사실 제가 타면서도 너무나 낮은 속도에서 차가 입이 미끄러지니까 얘는 타이어도 웬만큼 좋은 게 껴있어요. 아주 좋은 건 아닌데 스콜피온 얘가 짝당 한 35만원 정도 내외 되는 타이어가 들어요. 이 차급에는 그래도 꽤 좋은 타이어죠. 근데 완전히 고성능은 아니고 서머 지향성 4계절이 들어가 있는데, 얘가 사실 타이어가 그립이 아예 낮은 타이어 등급은 아니거든요. 얘가 중량이 뭐 2톤이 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최소한 6, 70 정도에서는 버텨줘야 되는데 6, 70에서도 차가 옆으로 이렇게 밀리는 걸 제가 몇 번 이 촬영을 하기 전에 경험을 했는데, 서스펜션이 이 다각도로 완벽한 그립으로 지지를 못하기 때문에 미끄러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여기 가보면 알겠죠. 가서 한번 보고 마지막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winding 코스를 왔는데, 엔진이 정말 힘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게 힘이 없기 때문에 연비는 잘 나옵니다. <laughs> 연비는 잘 나오고요. 또 힘이 없기 때문에 가솔린처럼 엔진의 RPM 단수를 높게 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 winding을 왔는데 뭐 속도가 올라가야 뭐를 할 텐데 이게 지금 차가 속도가 잘 안 올라가고 울퉁불퉁할 때 갈 때 차가 이제 심하게 좀 하체 쪽이 흔들리고 하니까 여러 가지 좀 문제점이 있어요 지금. 이런데 뭐 안 잡아 돌려봐도 아이고야 46km인데 아이고야 46km에서 차가 지금 견디질 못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가 약간 오르막이기 때문에 속도가 좀 올라가줘야 코너를 들어가는데 여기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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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냥 난리도 아니네요. 야, 이거는 뭐 제가 얘기했듯이 말할 필요가 없다. 뒤에 그냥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니에요, 저는. 정말, 답이 안 나오는 거죠. 75km 넘어가기 시작해서 이제 속도가 이제 80 넘었는데, 자, 브레이크는 제가 얘기했다시피, 밟아보면 뻔할 뻔짜인데, 밟으면, 오! 흔들리죠. 흔들리죠. <laughs> 장난 아닙니다. 흔들릴 때, VDC나, 토크 factoring이나 뒷바퀴 쪽에 구동 관련된 것들이 들어오면서, 차가 엄청나게 흔들리고 있고요, 지금. 오, 뒤에 장난 아니고요. 얘는 그냥 50km 전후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빨리 달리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 정도로 서스펜션이 노면을 제대로 잡질 못하고, 그거는 이 차의 목적성이 그냥 부드럽게만 달리겠다는데, 저는 사실 목적성보다는 돈을 아꼈다라고 봐요. 폭스바겐이 굉장히 낮은 설계 비용과 소재공학 비용으로 차를 팔겠다라. 그래서 뭐 저렴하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있겠지만, 얘가 지금 구성하고 있는 하체는 고속주행이 됐던 일반적인 시내주행이 됐던 winding 어디에도 적합하지 않아요. 그냥 부드러워서 좋다. 나는 그 부드러워서 좋다라는 거를 강조하는 오너분들이 좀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모르겠는데, 하체를 잘 만들어 놓고 부드럽게 만든 차가 좋은 거죠. 부족하게 만들어 놓고 성능이 안 나니까 부드러워서 좋다는 그건 좋은 게 아니죠. 부족한 거고 달리지 못하는 차인 거죠. 자동차를 갖고 노사장님 안 써요. 자동차의 목적이 뭔데요? 살살 다니는데 만드는 게 자동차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이 자동차는 제가 봤을 때는 티구안은 모르겠어요. 쏘렌토랑 비교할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차 자체만 놓고 봤을 때도 전에 제가 3, 4년 전에 리뷰했던 게 맞아요. 그냥 모양만 이쁜 거예요. 모양만 이쁘고 폭스바겐의 상술이 많이 실력 발휘를 하고 있는 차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상대적으로 4천만 원 왔다리 갔다리 하는 SUV에서 옵션 어느 정도 넣고 엔진 미션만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사실 그 쏘렌토나 산타페에 들어간 엔진 미션이 나쁘진 않아요. 지금 결함이나 소소한 문제점들을 현대자동차가 완벽하게, 기아자동차가 완벽하게 체크를 안 하고 출시를 해서 지금 문제가 터졌던 게 문제가 된 건데, 엔진이나 미션 자체는 제가 봤을 때 탔을 때 크게 나쁘진 않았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 가성비로만 놓고 보면 저는 쏘렌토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SUV를 살 때 뭐 쏘지 않으면 된다, 부드러우면 된다라고 하는데 얘는 그렇게 따져도 안 쏜다 하더라도 부족한 부분이 좀 있어 보여요. 시내 구간이나 막히는 구간을 탈 때도 엔진 미션이 주는 것들이 그렇게 매끄럽진 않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말하는 게 100% 맞다, 그렇다고 볼 수는 없죠. 저도 주관적인 리뷰이기 때문에 저의 주관에서는 그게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직접 경험을 해 보시고요. 얘는 잠깐 탔을 때는 되게 좋아요. 저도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최소한 1시간 이상을 주행해 보기를, 시승을 하더라도 1시간 이상을 좀 달리고, 이런 시내에서 깔짝 매장에 나서 요 앞에 살짝 돌고 사는 거는 저는 의미가 없다라고 보고요. 최소한 1시간 정도만 타보면 본인한테 맞는 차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고 나서 선택하기를 저는 권장을 하고요. 노보스 인더스트리와 노사장이 이렇게 과감하게 힘차게 리뷰를 할 수 있게끔 여러분, 그리고 지금 노보스 인더스트리, 노보스몰을 통해서 저희가 이렇게 회사 운영에 힘을 갖고 가는데, 노보스몰을 좀 더 일반 몰처럼 되게 활기차고 더 친절하고 더 다양한 상품을 지금 구성하기 위해서 제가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노보스몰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혹시 주위에 좋은 제품들 파시는 사장님들이나 또 주위에 좋은 제품들 아는 거 있으면 저한테 소개시켜 주십시오. 제 거 카톡, 저희 회사 메일 보내서 저희한테 입점도 해주시고 PPL도 넣어주시고 해서 좋은 제품, 좋은 가격에 많은 소비자와 구매자들이 구매할 수 있게끔 저희 몰도 노력할 테니까 관련된 업체 사장님들도 연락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티구안 리뷰를 마무리하고요. 저는 포드 익스플로러를 향해서 프락스 하도록 하겠습니다.